이번 생존기에서 저는 모드팩들의 최종 컨텐츠로 쓰이는 이 Avaritia 모드팩에서 무려 26만 개의 다이아몬드로 제작할 수 있는 이 Diamond Singularity라는 아이템을 제작해볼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 아이템 한 개를 만들기 위해 어떻게 다이아몬드를 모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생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선은 당연하게도 제가 이 25만 개의 다이아몬드를 전부 광질로 모으지는 않을 겁니다. 이 모드팩에 존재하는 특별한 장치들을 통해서 이 수치를 채울 건데, 이 장치들의 재료를 수급하기 위해 먼저 광질을 갈 준비를 조금만 해주겠습니다. 이 재료들은 막 특별하진 않아서 빠르게 얻어주고 바로 장치를 만들어줄 건데, 일단 가장 먼저 구해야 할 재료는 redstone과 다이아몬드입니다. 이게 사던 모드처럼 막 철판을 만들고 복잡한 장치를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 철은 뜻밖에도 이번 생존기에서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또 다른 재료들을 구하기 위해 네더로도 향하기는 해야 해서 갑옷과 검, 양동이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만 철광석을 캐주었는데요. 또한 다행히도 제가 들어온 동굴이 워낙 크다 보니 redstone과 다이아몬드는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곤 바로 네더로 향할 준비를 해주었는데요. 제가 네더에서 얻어야 할 재료는 크게 발광석 반 세트 정도랑 위더를 소환할 영혼모래 4개, 위더머리 3개 정도인데 제가 식량을 거의 안 챙겨온 상황이라 구할 수 있을 만큼만 구하고 다시 또 와줘야겠더라고요. 아무튼 네더로 들어온 저는 ghast의 기습 때문에 바로 죽을 뻔했지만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으며 네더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안 가서 저는 곧바로 발광석과 wither skeleton이 spawn되는 네더 fortress를 같이 발견했는데요. 이후엔 열심히 wither skeleton을 잡아봤지만 한 개 겨우 얻는 게 한계이더라고요. 나머지 두 개는 나중에 먹을 것 좀 챙겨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엔 다시 overworld를 복귀해서 흑요석만 몇 개 캐주고 지상으로 올라와줬습니다. 이제 드디어 독특한 장치들을 만들 예정인데, 우선 가장 먼저 만들 거는 바로 이 Transmutation Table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이 Philosopher's Stone이라는 걸 먼저 만들어줘야 하는데, redstone과 다이아몬드를 블럭째로 가져다 만들어야 하다 보니 생긴 것과는 다르게 값어치가 어느 정도 나가는 아이템이더라고요. 이건 이렇게 블럭의 성질을 비슷한 성질로 바꿔주는 아이템인데, 이렇게 금 또는 에메랄드를 다이아몬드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이 Transmutation Table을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 아이템과 시스템에 대해 쉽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대부분의 아이템에는 이렇게 EMC라는 수치가 존재합니다. 이 Transmutation Table을 개인 상점이라고 치면 이건 약간 가격표 같은 느낌인데, 제가 만약에 다이아몬드를 상점에 넣어주면 다이아몬드라는 아이템이 상점에 등록됨과 동시에 이 아이템의 가격이 같이 저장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아이템을 등록도 하고 판매도 해놓으면 EMC라는 수치도 오르고 등록된 아이템도 많아질 텐데, 여기서 저는 다시 이 상점에서 판매한 같은 가격으로 다시 사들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간사하게도 다이아몬드는 무려 8000이 넘는 EMC 수치를 가진 아이템인지라 이걸로도 다이아몬드를 모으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저희는 아직 만들어야 할 장치들이 몇 개 더 있기도 하고, 이 장치들은 진짜 미친듯이 다이아몬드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치들의 주재료인 암흑물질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광질로 자원들을 모으고 이 블럭에다 팔아서 암흑물질을 모을 예정인데, 저는 이 파괴 촉매로 광질을 해줄 겁니다. 이걸 만들려면 석탄이 꽤 필요하지만 성능만큼은 확실한 아이템인데요. 이 아이템은 발광석 가루나 화약을 연료로 클릭 한 번으로 작지만 큰 범위를 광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몇 번 클릭하고 아이템을 팔아주면 EMC 수치가 쌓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몇백 번이고 반복해서 EMC를 늘릴 계획인데 우선 본격적인 노가다를 시작하기 전에 저번에 다 못 얻은 Wither Skeleton의 머리를 다시 얻으러 가줄 겁니다. 식량은 아까 등록해둔 구운 닭고기가 있어서 바로 한 세트를 꺼내줄 수 있었는데요. 제가 굳이 Wither를 잡으려는 이유는 이번 생존기의 목표인 다이아몬드 Singularity를 얻으려면 전용 압축기가 필요한데 이 블럭의 재료 중 하나가 네더의 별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탈 인챈트가 없어 매우 고전했지만 끝끝내 나머지 두 개를 얻어줄 수 있었는데요. 이제 Wither를 잡을 건데 이 부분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긴 일자 복도를 만들어주고 Wither를 소환해주면 얘가 날 따라와야 하는데? 아무튼 Wither는 hitbox가 커서 이렇게 블럭을 일일이 부숴야 저한테 다가올 수 있는데요. 하지만 Wither는 블럭을 바로 부수는 게 아니므로 저는 그냥 계속 뒷걸음질을 치며 딜을 넣어주면 매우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현재로서 남은 건 지루한 광질 노가다인데 EMC 수치가 몇백만은 있어야 장치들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바로 광질을 시작해줬습니다. TMI로 이건 제가 나중에 한 사실인데 이 파괴 촉매 이상의 효율을 내는 아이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저와 같은 도전을 하게 되신다면 이 파괴 촉매보단 이것들을 활용하는 편이 좋을 듯 합니다. 몇십 분이 지난 뒤 500만 정도의 EMC를 모은 저는 드디어 암흑물질 4개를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현재 제가 얻어줘야 하는 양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부족했죠. 이후엔 나름 요령이 생겨서 돌보단 다이아몬드나 청금석 같은 비싼 자원들을 위주로 챙기며 팔고 파는 것을 반복한 결과 드디어 이번 생존기의 핵심 장치 에너지 컬렉터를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이건 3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다행히도 업그레이드 비용은 그리 비싸지 않더라고요. 이후엔 또 다른 장치인 에너지 condenser를 만들어줬는데 이것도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에너지 컬렉터는 주변 빛을 통해서 에너지를 생산해냅니다. 여기서 에너지란 EMC를 뜻하는데요. 그러곤 이 에너지 condenser로 에너지를 옮겨서 에너지를 응축시킬 수 있는데 이걸 원하는 형태로 응축을 시키고 싶다고 입력을 넣어주면 해당 아이템의 EMC와 같은 수치의 에너지가 모이면 자동으로 해당 에너지를 입력된 아이템으로 바꿔줍니다. 아주 쉽게 요약하자면 빛 에너지로 원하는 아이템을 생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빛을 공급하는 방법도 그냥 이 생성기를 발광석 같은 걸로 감싸주면 끝인데요. 이제 다이아몬드를 자체적으로 생산해주는 기본적인 장치는 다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속도가 너무 느린데요. 여기서 저는 이 독특한 시계가 필요합니다. 이건 이 받침대랑 한 세트인데 암흑물질이 꽤 들어가는 아이템이다 보니 지금 당장 많이 만들 수는 없고 몇 번 노가다를 더해서 전재산을 털어야 겨우 한 세트를 만들어줄 수 있는데 이걸 가동해주면 5블럭 이내의 장치들은 4배 정도 빠르게 돌려줄 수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불려나갈지 대충 감이 오시죠? 여기서 생산되는 다이아몬드를 팔아서 장치들을 더 사들이고 설치하는 것을 반복해서 나중에는 초당 다이아몬드 블럭을 생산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낼 계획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저와 시간과의 싸움인데 마지막으로 만들어줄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neutronium collector인데 제가 다이아몬드 Singularity를 만들기 위해선 압축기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것의 재료가 이 네더의 별을 필요로 하는 주괴뿐만이 아닌 이 neutronium 주괴도 필요합니다. 이 주괴는 오직 이 생성기로만 얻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보다 이거 조합대가 좀 비정상적이게 크죠?
이것도 나름 비싼 재료로 만들어야 하는 거대한 조합대이지만 아직 보유한 EMC가 충분해서 바로 자원을 뽑아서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곤 바로 연달아서 Neutronium collector도 만들어줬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딱히 에너지를 따로 생산해서 주입할 필요 없이 그냥 기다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생성되는 게 Neutronium 주개의 조각의 조각이다 보니 이게 27개가 있어야 주개 하나가 겨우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히도 저는 이 시계를 몇 개 더 만들어 배치하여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이 압축기를 만들어 주었고 드디어 본격적으로 약 3만 개 가까이 되는 다이아몬드 블럭을 모아줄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선 최대한의 효율을 위해 저는 이 시계의 범위 안에 최대한 많은 다이아몬드 생성기를 배치할 수 있게 재배치를 시작해 주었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편집 덕분에 노가다 과정이 전부 생략되었지만 제가 이 순간에 오기까지 일주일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시간이 날 때마다 광질을 하고 기다리며 많은 시간을 할애하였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노가다로 악명이 높거나 매우 어려운 모드팩들을 할 예정인데 여러분은 딱 1초만 투자해서 이 구독 버튼을 눌러 제가 힘내서 컨텐츠를 더 찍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정말 힘이 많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해줬으면 하는 모드나 모드팩 언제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다 메모해두고 있고 이번 영상도 추천받아서 만든 것이니만큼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언젠가는 꼭 다룰 예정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는 다이아몬드 블럭들이 생성될 때마다 팔아서 시계와 받침대 에너지 생성기를 꾸준히 구매하고 설치해줬습니다. 먼저 생산량을 크게 늘리고 난 이후에 압축기에 넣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잠수를 타다가 이따금 돌아와서 장치를 늘려주는 작업을 반복해줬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정도로 공장을 늘려줬는데요. 이제 드디어 제가 원하는 속도로 다이아몬드 블럭들이 생성되기 시작하자 저는 그제야 압축기에 다이아몬드 블럭을 공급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두당 5개에서 6개의 블럭이 공급이 돼도 이 압축기를 채우는 데까진 1시간 반이 넘게 걸렸지만 그래도 마침내 이 다이아몬드 singularity를 만들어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겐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었는데 사실 이건 이 모드팩의 최종템이 아닙니다. 이러한 작업을 다른 광물들도 똑같이 해줘야 이 infinite catalyst를 만들어줄 수 있고 또 이게 11개나 있어야 이 최종 주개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곤 이게 또 몇십 개가 있어야 완전 최종적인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데 너무 반복적인 작업이 많다 보니 딱 이 아이템 제작까지가 적당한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